삼 년짜리 체리, 원래 만 삼 년 되는데 체리나무가 이렇게 고젓도 붙여놓고 막 이렇게 보면 다 해놨던 데가 나무가 이제 이렇게 죽어가는 나무도 있습니다. 고생해서 삼 년 동안 키웠는데 올 삼 년에 삼 년차 들어가는데 이렇게 나무가 고사하는 것도 있습니다. 요거는 일, 개심형입니다. 지금 벌써 이 단까지 올라왔죠. 개심형인데 양팔 벌린데 여기 보이시죠? 양팔 벌린데 보고 여기도 또 개심형이래도 아랫눈 보고 전체적으로 삼십 센티미터 단위에서 다 잘라줍니다. 그래야 하숙상 단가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위에는 어떻든 많은 가지가 나왔습니다. 많은 가지가 나왔지만 여기서도 이 단형에서도 양팔형으로 나갈 거라서 전체적으로 십 센티미터 안쪽에서 다 잘라줍니다. 이렇게 십 센티미터 안쪽에서 이 단형 다 잘라 놨고요. 어차피 아래 세력을 좀 세게 만들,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위에 부분 끝은 다 집어주고요. 지금 만 일 년, 접목 일 년차 개심형, 자연, 자연 개심형입니다. 개심형으로 이거 키운 거고요. 이런 식으로 지금 다 일 년차 전체적으로 끝은 다 집어놨죠. 요거도 지금 벌써 끝은 집어놨고요. 보시고 전체적으로 너무 멀리 이게 생기지 않도록 이렇게 보시고 자기인데 맞게 이제 너무 멀리 생기지 않도록 잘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요게 수형이 전체적으로 완성된 자연개심형, 응용 변칙 자연개심형으로 이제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일 년차 끝순짓기, 순짓기 해놓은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